하나님께서 한 분이시죠? 성령도 한 분이시죠? 주도 한 분이시죠? 교회의 머리도 한 분이시죠? 머리 되신 주님의 몸인 교회도 하나입니다. 그런데 참 슬픈 현실은 주님의 몸 된 교회가 수십 개의 교단으로, 수백 개의 교단으로 찢어지고 갈라진 현실을 보면 참 아픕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 무엇일까? 그럼 거기 보니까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를 어, 성령이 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한 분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시고 그 믿음 위에 서서 천국을 소망하는 한 소망, 저희가 바라는 천국도 한 개인 줄 믿습니다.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수도 없이 많이 갈라지나. 물론 어, 교회가 갈라지면서 전혀 나쁜 면만 있는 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음, 지금 신학이 신학이 어지럽긴 하지만 그 어지러운 중에서 보석같이 빛나는 개혁주의 신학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개혁주의 신학은 굉장히 날카롭게 발전을 했어요. 근데 그 뭐 때문에 그러냐면 자꾸 딴소리 하는 사람이 나타나니까 그 딴소리 하는 사람들의 딴소리를 진리 안에서 바르게 바른 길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다 보니까 이렇게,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따라가고 안 따라가는 사람들은 안 따라가고 이렇게 나눠져요.
그러니까 어, 교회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이 너무 중요하고 좋지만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과 하나 되려면 어떻게 하냐면 그 날카로움을 싹 없애면 돼요. 날카로움을 없애면. 그죠? 만약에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려면 어떻게 하냐면 입 꽉 다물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을 전하는 다른 선지자들과 함께 하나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들을 무엇라고 말하느냐? 거짓 선지자라고 말하거든요. 교회가 진리를 외친다고 하지만 거짓된 교회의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 진리 안에서, 믿음 안에서, 주 안에서 하나 되어야 되는 거지, 그걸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주를 떠나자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심지어 신천지도 주를 떠나자는 <laughs> 이야기를 안 합니다. 신천지도 그런 얘기 안 해요, 여러분. 그렇게 진리와 비진리, 선과 악이 명확하다면 여러분 뭐가 문제겠어요? 다 아는, 아는, 알 텐데. 그런데 왜 이렇게 혼란하냐면 그 경계선이 명확치 않습니다. 그 경계선이. 진리 안에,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명확해요. 진리 안에 있는 사람들, 믿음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명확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경계가 명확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명확한 경계, 진리 안에 있는 그 명확한 경계가 무엇이냐? 교회가 딴 거 하면 안 됩니다. 뭘 딴 걸 하느냐? 여러분, 교회가 교회 되려면 뭐 해야 되냐면 되냐면 예수님 믿는 것만 하면 돼요. 예수님 믿는 것만 정확하게 하면 됩니다. 근데 그거 안 하고 자꾸 딴 거 하니까 경계가 불명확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믿음이 명확해지려면 예수님 믿는 것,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 것, 이 정확하게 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뭐에 치우치느냐? 겉모습에 치우쳐요. 교회 안에서 어떤 일도 있냐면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일도 있어요. 이게, 이걸 뭐라 그러냐? 순교라 그래요. 순교. 순교도 뭐 없이 가능하냐면 믿음 없이 가능해요. 사랑 없이 가능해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요, 이게 그냥, 그냥 우리 마음에 이렇게 이런 사랑이, 그런 사랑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세상에서 말하는 세상적 가치 기준의 사랑 정도가 아니에요.
그거는 철저하게 믿음의 바탕 위에서, 그리스도 위에서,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이지, 내가 그냥 좋은 마음으로 무언가를 해주는 거. 우리의 사랑의 관념이 왜곡돼 있거든요. 자, 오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말을 어떻게 하느냐? 일 절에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자, 합당하게 행하는데 합당하게 행하는 게 뭐냐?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사랑, 용납, 평안에 매는 줄로. 이게 이제 부르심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는 거예요. 모든 겸손, 모든 온유, 모든 오래 참음, 모든 사랑, 모든 용납, 모든 평안. 이런 영적인 것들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해요. 자, 그런데 이게 어디에서 기인한 거냐? 부르심 받은 일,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한 거예요. 부두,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르심이 중요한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겉으로 드러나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용납, 평안이 중요한 거예요? 물론 겉으로 드러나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뭐가 돼야 됩니까? 뭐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거죠. 부르심이 중요해요. 여러분, 좋은 열매 맺는 게 중요해요? 좋은 나무가 되는 게 중요해요? <laughs> 물론 그렇죠. 열매 맺는 게 중요한데요. 좋은 나무가 안 되면 좋은 열매가 없어요. 놀랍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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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안 좋은 열매를 맺어도 놀랍게 진액을 좋은 진액을 받은 받는데 접붙여지면요, 좋은 열, 나무로 바뀌면서 좋은 열매를 저절로 맺어요. 내가 원래 안 좋은 열매를 맺고 별로 내 삶에 열매라는 것이 안 나타나잖아요. 그래도 어떻게 되느냐? 좋은 열매를 맺어요. 근데 좋은 열매를 안 맺는 건 뭡니까? 좋은 열매를 안 맺는 건 그 뿌리가 안 좋은 거예요. 뿌리가. 그래서 뭐라 그래 주인이? 야, 찍어버려라 이거. 뭐 하려고 땅만 버리고 있느냐? 주인님, 삼 년만 참으십시오. 제가 두루 파고 거름을 줄 텐데, 거름을 줘도 저 그렇게 해서 좋은 열매를 맺으면 다행이지만 아니면요 찍어버리겠습니다. 이거.
내가 좋은 열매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부르심을 받았느냐, 과연 내 안에 부르심을 받은 그것을 지키고 있느냐, 내가 진짜 예수를 내가 가슴에 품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몸이 하나요. 몸, 우리 몸이 하나지만 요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에는 여러 지체가 있습니다. 약한 지체도 있고 좀 강한 지체도 있고 잘하는 지체도 있고 좀 못난이 짓 하는 지체도 있고 건강한 지체도 있고 병든 지체도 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리실 때 각기 필요한 만큼 만나를, 만나를 거두라 그랬어요. 그때 많이 거둔 사람도 있고 적게 거둔, 거둔 사람도 있어요. 그 안에 살다 보면 어떤 사람은 많이 거둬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적게 거둔 사람을 나누어 준 거예요. 근데 모두 다 그랬느냐? 그러지 않았어요, 여러분. 만나를 거두어서 자기 내일 먹을 거 남겨놓겠다고 집에 남겨놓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싹 벌레 먹게 해버리셨어요. 성령이 한 분이세요. 유대인에게 내려오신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님이나 그 다음에 안디옥 교회에, 에베소 교회에, 그 다음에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내린 성령님이나 한 분이세요. 그분이 지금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 이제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성경을 잘 알고 있는 그들에게 내린 성령님이나 성경을 모르고 성경을 별로 듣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내리신 성령님이 한 성령님이세요. 우리가 소망도 하나예요. 천국이 하나니까. 우리가 가야 되는 천국이 하나예요. 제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국 가서 평생 이웃집에 살면 어쩌려고 그랴. 어쩌려고 얼굴 안 본다고 그랴. 하나님이 평, 지금은 잠깐 보고 말고지만 천국 가면 어쩌요? 날마다가 아니라 영원히 봐야 되는겨. 영원히. 그러려면 어쩌려고 서로 믿는다 그러면서 원수처럼 안 보려고 그래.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 뭔지를 알면 그렇게 안 해요. 여러분, 천국 믿습니까? 천국을 믿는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냥 내가 죽으면 가는 곳이 천국인 거예요? 아니요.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영원한 부활체로 가는 거예요. 영원한 부활체로. 그러면 내가 지금 육체로 사는 이 삶이, 육체에 거하는 동안 사는 삶이 내 천국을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영원한 소망, 주님이 나를 품에 안아주시고 잘했다고 해줄 그 영원한 소망, 이 세상에서 눈물 흘리고 아파하고 힘들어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 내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땅에 가진 것 없고 매덕을 모아놓고 쌓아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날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애달픈 사랑, 나를 향해서 애타하시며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가슴속에 품고 그 사랑을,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나아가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접할 때마다 그들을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인데, 그저 그냥 고스톱 치면서 십 원짜리 갖고 싸우고 그랬네 안 그랬네 하면서 그냥 다투고 싸우면서 살아가는 삶이 이게 천국이 아니라 그냥 이 땅에 아귀다툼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닌가. 우리를 부르신 주님, 그분의, 그분의 이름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받은 세대, 세례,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 됐는데, 어떤 교회는 물에 잠겨야 된다고 우리는 침례교회 할래. 침례는 침례가 아니면 세례도 아니야. 물 뿌리는 거 그거 뭘 그걸 세례라고 해가지고 어? 여기 와서 장로 하려면 세례 다시 받아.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무력화시키는 이런 재세례파들에 대해서 어, 개혁교회, 어, 신앙, 신앙을 개혁했던 그런 종교개혁 시대의 우리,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그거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헛된, 헛되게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앞이, 앞을 볼 수 없는 세대, 그렇지만 부르심이 분명하고 그분의 부르심 안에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몸 안에서 다 각기 다양한 지체가 있지만 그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그리고 가지고 있는 소망, 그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이 사랑이 하나라는 사실을 마음에 품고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 부르심에 합당하게. 부르심이 먼저예요. 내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이 있으면 하지 말라고 해도, 하지 말라고 해도 사랑하고, 하지 말라고 해도 겸손하고, 하지 말라고 해도 온유해요. 하지 말라고 해도 오래 참아요. 하지 말라고 해도 평화, 평안을 찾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게 그냥 돼요. 그러니까 뭐가, 뭐가 문제냐? 우리 안에 믿음 없는 거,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없다는 것을 늘, 늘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주님께 돌아가야 돼요. 율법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려고 주신 거예요. 그거 행한다고 너 잘하고 너 목사 내가 시켜줄게, 너 장로 시켜줄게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믿음이 없다고 하는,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 안에 있지 못, 내가 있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달, 깨달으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을 살아가면서 내 안에 무엇이 있는가, 내 안에 무엇이 있는가. 그리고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다시 한번요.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러분, 쉬운 거였으면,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쉬운 거였으면 힘써 지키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 안에 거해 이 정도만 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편지를 쓰느냐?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는 교회를 가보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상황. 그런데 그 교회가 거짓된 진리로 서로 나뉘고 싸우고 그리고 분열되고 아파하고 서로 상대방을 향해서 너는 아니라고 말하는 이런 교회를 보면서, 얘들아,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신 소망이 무언데, 부르신 분이 하나인데 왜 그걸 믿고 있는다고 하면서도 너희가 그렇게 찢어지고 있냐? 서로 반목하고 있냐? 서로를 향해서 너는 아니라고 말하느냐?
너 안에 예수 있냐? 너 정말 부르심의 소망 안에 있냐? 그거 다시 확인하고 그거 힘써 지켜야 되는 거야. 이거 지키지 못하면 거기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거 지키지 못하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지 못하면 그 진리 밖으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네 안에 예수님이 있는지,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믿음이 있는지, 그것을 우리한테 가져오게 하시는 성령님이 너 안에서 역사하고 있는지 너 그거 점검하고 그거 지켜야 돼. 힘써 지켜야 돼. 그거 그냥 되는 거 아니야. 힘써 지켜야 돼. 이렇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거, 내가 겉으로 드러나는 뭘 하는 거, 여러분 물론 그것도 여러분 그거는 이 안에 있는 걸 지키면 자연스럽게 해요. 새벽에도 나오는 거 힘드시죠? 아, 솔직히 힘들어요. 안 힘든 게 어딨어. 이 세상에 좋은 것 하려는데 안 힘든 게 어딨어요. 나쁜 거는 자연스럽게 돼요. 근데 좋은 거는 힘들지 않은 게 없어요. 성령 안에서, 믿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 주신 것을 힘써 지켜야 돼요. 근데 지켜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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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야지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 있는가만 확인하면 돼. 내 안에 예수님 있는가? 내 안에 성령님 계신가? 내 안에 내가 지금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엉뚱한 짓 하는 건 이거 예수님 믿는 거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꼭 이야기합니다. 꼭 확인하시고 믿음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켜집니다. 성령 안으로 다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으로 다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켜집니다. 하나님 안으로 다시 들어오시면 다 지켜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내가 예수 안에 있는가 밖에 있는가 이것만 분별하시고 어떤 상황이 되어도 항상 예수 안으로만 다시 돌아오면 돼요. 그러면 믿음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